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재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우리 음양오행학이 왜 학문인지, 그리고 일제는 왜 우리의 음양오행학을 그렇게 말살하려고 했는지, 또 철학원은 왜 생겨나게 됐는지, 그 시대적인 배경은 무엇인지에 관해서 이야기해 드릴까 합니다. 자, 우선 우리 사주학, 우리 음양오행학이 학문적인 근거를 가지고 있고 또 역사적인 어떤 역할을 했는지에 관해서 여러분들한테 이야기해 드릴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자, 우리 조선시대의 모든 왕들은요, 등 뒤에 일월 오봉도를 늘 그려두고 같이 다녔습니다. 일월 오봉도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라 그랬어요? 음양오행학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죠? 조선시대 왕들은 이 음양오행학을 통치의 근본 원리로 생각을 했다라는 겁니다. 맞죠? 우리 회사에서도 사운을 걸어 놓는다는 건 우리 회사의 근본 원리니까, 그죠? 왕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어디를 가더라도 일월 오봉도가 늘 따라다녔다라는 거죠. 자, 다음으로요. 경국대전입니다. 경국대전에 보면 이러한 기록이 있습니다. 매 시험마다 음양오행학을 공부한 학자를 두 명 내지 세 명을 뽑아서 관상감의 관리로 기용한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시험을 쳤다라는 거죠. 시험을 쳤다라는 건 무슨 말이에요? 학문이다라는 거죠. 학문이 아닌 걸 시험 칠 리는 없잖아, 그죠? 그러니까 우리 조선시대 명문화된 법전에서도 학문으로 인정을 했다라는 그런 내용이에요. 자, 다음으로요. 퇴계 선생님과 율곡 선생님의 학설들입니다. 퇴계 선생님은 이기 이원론을 주장을 하셨고요. 율곡 선생님은 이기 일원론을 주장을 하셨습니다. 이기 이원론과 일원론의 차이는 어떤 거냐면요, 최초의 무극이라는 하나가 태극이라는 둘로 나뉘게 됐다라는 것과요, 태극이라는 둘이 궁극적으로 보면 무극이라는 하나다라는 그런 원리예요. 뭐 말은 비슷하잖아요, 그죠? <laughs> 뒤집어 놓으면 이 말이고 이렇게 하면 이 말이고, 그죠? 그런데 이 말은 곧 무슨 말이냐면 분화와 결합을 말하는 거예요. 자, 율곡 선생님과 퇴계 선생님이 음양론을 이야기하셨다는 건 무슨 말이에요? 이분들이 이렇게 위대한 대학자분들이요, 쓸데없이 점술에 관해서 이야기하지 않으셨겠죠. 음양오행론은, 음양학은 학문이다라는 거예요. 선비들이 공부를 한 학문이기 때문에 자기의 주장을 펴신 겁니다. 그렇다는 것은 학, 선비들이 이 음양학을 공부를 했다라는 그런 근거, 근거 기록이 되는 거예요. 자, 다음으로요.
작명례입니다. 작명례라는 것은 <clears throat> 뭐를 말하냐면요, 신생아가 태어나고 나면 한 달 안에 사당에 신고를 해야 됩니다. 그 신고하는 예법을 작명례라고 하는데요. 지금도 향교라든가 큰 학당, 성균관 같은 데서는 늘 지내는 예식입니다. 자, 여기에 보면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명첩이라는 건데요. 명첩은 이름을 짓는 문서를 말하는 거예요. 이 문서를 함 속에 보관하게 되면 사주단자가 되는 겁니다. 자, 보세요. 명첩에는 부모가 적혀 있고요. 부모의 생년월일시와 이름이 적혀 있고 아기의 사주해서 이렇게 적혀 있어요. 이름은 누가 짓는 거라 그랬어요? 조선시대에는 그 문중에서 가장 뛰어난 학자에게 신생아가 태어나면 이름을 부탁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죠? 그때 갈 때 이름 그 고맙다고 해가지고 쌀 한 섬씩 지고 가가지고 주는 것이 그 당시에는 작명료였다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자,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학자분들이 사주를 고려해서 이름을 지었다라는 거예요. 이렇듯이요, 우리 조선시대에는 왕들부터 해서 뛰어난 대학자까지, 명문화된 법전에까지, 또 선비들까지 사주를 적용하고 실행하고 사상의 근본으로 삼았다라는 그 근거 기록들을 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렇죠. 일제는 이것이 싫었던 겁니다. 이 음양오행학은 우리를 뭉치게 하는 그런 기운이 굉장히 강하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일제는 이 음양오행학을 어떤 식으로라도 말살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러던 차에 일제는 뭐를 하냐면 철학원을 만들게 됩니다. 물론 이 시기에는 아주 큰 시대적인 사건이 있었습니다. 천구백사십 년대 사십 년도 삼월 달에 종로에 있는 철학원인데요. 이 철학원의 상호는 제가 밝히지 않을게요. 왜냐하면 지금도 그 상호를 쓰는 곳이 꽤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밝히지 않을게요. 사십 년도 삼월 달에 생긴 이유가 있어요. 왜 사십 년도 이월 달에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창씨개명이라는 큰 사건이 있었습니다. 최초에는 많은 국민들이 호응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 창씨개명을 하지 않으면 학교도 갈 수 없고 어디 여행도 갈 수 없고 아무런 공적인 활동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요. 모든 국민들이 다 이름을 바꿔야만 했던 거예요. 그 당시에 약 팔십 퍼센트 정도의 국민들이 창씨개명을 했답니다. 자, 소수의 철학원에서 대한민국에 있는 국민의 팔십 퍼센트를 이름을 바꾸게 되니까 그 철학원이 얼마나 장사가 잘 됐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에게 돈 버는 법을 배우기 위해서 이 작명, 일본식 작명법과 일본식 철학원, 그러니까 사주법을 배우기 위해서 여기에 사람들이 모여든 겁니다.
이 사람들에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배웠겠습니까? 그 배운 사람들이 또 그 밑에 제자들을 가르치게 됐고요. 또 그 밑에 제자들을 가르치게 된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들은 궁극적으로 누굽니까? 내 선생이 말하는 거니까. 사주학자들은 제가 그랬잖아요. 남의 거를 보려고 안 한다고. 딱 요거만 본다고. 그죠? 그 선생들이, 돈 잘 버는 선생들이 계속 그렇게 말을 하니까 밑에 사람들은 그런 줄 알고 계속 그렇게 배웠던 거예요. 일제가 왜곡한 가짜인지도 모르고. 예수님이 그런 말씀을 하셨다 그러죠. 하나님, 저들을 용서해 주세요. 저들은 지금 자기가 어떤 큰 죄를 짓고 있는지 모르고 있습니다. 라고, 그죠? 대한민국에 있는 철학원 원장님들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본인들은 몰라요. 본인들은 일제가 그렇게 왜곡한 것인지를 모르고 있습니다. 사주학은, 음양학은, 오행학은 제가 우리 왕들부터 선비들까지 공부하던 학문이라 그랬잖아요. 이것을 일제는 바꿔놓은 것이에요. 이렇게 왜곡을 해놓은 거죠. 이름 짓는 법에서도 제가 수리오행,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철학원 원장들 거의 대부분 수리오행 다 씁니다. 자, 수리오행 일, 일본 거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밝혀졌어요. 그런데 다 쓰고 있습니다. 지금 사주학 역시도 일본 겁니다. 우리 사주학은 그런 사주학이 아니에요. 우리 음양오행학은 결합의 학문입니다. 하나와 하나가 만나서 새로운 결과를 만들어낸다. 그 결과가 이렇게 나올 것이니까 미리 준비를 하자라는 유비무환의 학문이라는 거죠. 그런데 일제는 당신의 사주는 이렇게 될 팔자니까 순응해라라고 하는 운명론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운명론에 젖어있는 나태한 백성을 일제는 만들고 싶었던 거죠. 그래야지만 그 민족을 지배하기가 아주 쉬우니까요. 우리 민족의 유구한 역사를, 우리 민족의 우수한 민족성을 말살할 수가 있으니까요. 대한민국에 있는 철학원 원장님들, 이 시기, 이 순간부터라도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는 그 사주학이 운명론인지 아닌지를 곰곰이 생각해 보시고요. 운명론이라면 우리 역사부터 다시 한번 이해를 해보도록 하세요. 절대 우리 선비분들은 그런 어리석은 학문을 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간지는 중국에서 쓰지 않았다. 우리만 쓰는 거다. 우리는 간지에 관한 기록이 어디에도 있냐면요, 고구려 광개토대왕비에도 있어요. 신묘년이라는 기록이요. 자, 우리는 이렇게 간지를 썼던 민족입니다. 한글을 쓴 민족이기 때문에 한글 소설을 쓸 수 있었고요. 지금도 한글로 공부를 하고 있는 겁니다.
중국은 간지를 쓰지 않았어요. 그러면 간지에 관한 학문을 중국에서는 하지 않았다는 거죠. 중국에서 여러분들이 뭐 그렇게 알고 있는 임철조가 어떻고 뭐 서자평이 어떻고 그리고 그 뭐 유백원이 어떻고 하는 사람들은 전부 일제가 만들어 놓은 가짜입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속아서 일제 아베 일가가 저질러 놓은 그런 만행에 동조하는 그런 어리석은 짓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의 역사를 되돌아보세요. 또 지금 하고 있는 이 학문이 진짜 맞는 학문인지 점인지 한번 다시 한번 보도록 하세요. 한 사람과 동일한 사주를 가진 사람들은요, 수백 명입니다. 한 걸음만 물러나서 판단해 보세요. 그 수백 명이 절대 동일한 삶을 살아가지 않습니다. 이렇게 돼버리면 점이 돼버립니다. 이 점을 율곡 선생님, 퇴계 선생님, 조선시대 모든 왕들, 세종대왕을 위시하여 이순신 장군님, 그 외 모든 의병장이었던 그 문신학자분들, 모든 학자분들이 그 공부를 했다라고 하면 뭐가 되겠어요? 이분들 다 점쟁이 돼버리잖아요. 일제는 이렇게 만들고 싶었던 겁니다. 조선시대 모든 왕들이 점을 추종하는 그런 어리석은 왕으로 만들고 싶었던 겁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지금 공부하고 계신 사주학, 과연 이것이 일제가 위조한 그런 사주가 아닌지 곰곰이 돌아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외 모든 다른 분들도 사주학은 절대 점이 아니다. 우리 선비분들이 공부했던 학문인데 단지 일제가 왜곡을 했고 그 왜곡된 것들이 너무 많이 퍼져서 있어서 그렇지 이 음양오행학은 우리 전통의 학문이다라는 거 이 시간부로 여러분들 다시 한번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저와 같이 이렇게 고군분투하면서 우리의 학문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들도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아시고 많이 응원해 주시기를 진심으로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